하나, 하나, 아. 일로 와, 하나. 오. 하나, 일로 와. 하나, 일로 와. 하나, 일로 와. 야, 왜 거기 간신 갔냐? 일로 와. 한나. 한나야. 일로 와. 거기 왜 들어가? 나와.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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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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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들어가. 찬미 들어갔어. 찬미야. 찬미야. 찬미. 찬미야. 아. 한나 일로 와. 앉아. 아. 아씨. 다나야. 아. 어. 아.
나, 하다. 아, 일로 와. 나. 오.
한나, 일로 와. 한나, 일로 와. 한나, 일로 와. 야, 왜 거기 간신 갔냐? 일로 와. 한나. 한나야. 일로 와. 거기 왜 들어가? 나와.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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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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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들어가. 찬미 들어갔어. 찬미야. 찬미야. 찬미. 찬미야. 아. 한나 일로 와. 앉아. 야. 아씨. 타나야. 아. 어. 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26일 화요일입니다. 태백아 조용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브리더 분들이나 애견인 분들이 다 각자 생각이 좀 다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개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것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뭐 경험도 많이 하게 됩니다. 뭐 생고기를 먹이는 게 좋을지 삶은 고기를 먹일지 뭐 고민도 하고, 또 이제 속설이라는 게 있어 갖고 또 뭐 어떤 분은 생고기를 주면은 뭐 사람을 문다 이런 분도 있고, 이제 개가 독해진다 이런 말을 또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떤 분은 등뼈를 주시고, 어떤 분은 뭐 오리고기, 어떤 분은 닭고기를 주시는 분도 있는데요. 더 이제 조금씩 장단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닭고기나 오리고기를 주게 되는 경우는 삶은 고기를 줄 경우는 뼈를 다 발라서 고기만 주셔야 되고요. 이제 생고기를 주면은 강아지들은 안 되고, 이제 성견일 경우는 다 뼈채 이제 씹어서 다 먹기 때문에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개를 키우다 보니까 이제 날 닭을 먹여도 간혹가다 이제 좀 사고가 있습니다. 이제 개가 탈이 나서 아프거나 뭐 또 이제 심한 경우는 또 이제 개가 죽는 경험을 또 죽이는 경우도 했는데요. 그 이제 그러다 이제 제가 오랜 경험 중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돼지 뒷다리살입니다. 이거 돼지 뒷다리살이 이게 이제 그 비계 부위가 없고 살코기 부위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기름이 많은 부위, 뭐 삼겹살 위주로 이제 잘 나가고 이게 좀 잘 안 나가는데요. 저 이제 아는 지인분께서 이거를 이제 원가에 저한테 많이 주셔갖고 통상 뭐 한 5일에 한 번씩은 제가 먹입니다. 특히 이제 여름에는 아이들이 많이 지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이제 거의 뭐 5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은 먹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이제 저희 개들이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은 굉장히 좀 개들이 탄탄하고 건강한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이제 뭐 저 나름대로 이제 뭐 생물학적이라고, 뭐 생물학적 접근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제 뭐 좀 나름대로 제가 그냥 깊이 생각을 해본 게 뭐냐면은, 이제 진돗개는 이제 모든 개가 보면은 이제 야생 늑대를 사람이 길들여서 이제 개량화된 늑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 이제 사람은 치아가 이제 곡물을 위주로 먹어야지 이제 건강한 치아를 가지고 있다. 이런 거를 이제 박사님들이 많이 하시고, 또 이제 사람의 이제 송곳니가 나름 있기 때문에 이제 가끔가다 이제 고기를 먹는 게 또 좋죠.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은 진돗개는 이제 치아 구조가 날고기를 먹는 어떤 육식동물입니다. 그래서 뭐 사람에게 그 길들여지고 개량화 되다 보니까 뭐 사료를 먹이는데요. 요런 이제 신선한 육류를 줘야지만이 아이들이 성품도 더 좋아지고 뭐 신체적으로 건강한 것을 이제 저 나름대로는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날고기를 먹이거든요. 근데 이제 브리더분들이 각자 이제 선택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뭐 많은 양을 아이들한테 줄 수는 없는데요. 이제 한 요 정도 분량 꼭 이렇게 이제 급식을 합니다. 다른 아이들은 제가 빗질을 해서 털갈이가 다 끝났는데요. 우리 태백이는 빗이 안 들어갑니다. 이게 빗질 자체가 안 돼갖고 자연적으로 빠지겠지 하고 지금 이제 아직 털갈이 중입니다. 다 먹었어? 태백아? 어? 다 먹었어? 아, 어? 진수 다 먹었어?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삶아서 뭐 이렇게 뭐 좀 뭐 수육식으로 이렇게 주거나 뭐 삶은 등뼈 이런 거를 해주시는 분도 있는데요. 물론 이제 단백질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좋긴 합니다. 그러나 제가 경험상 이렇게 아주 신선한 고기를 아이들한테 주면 좋습니다.
따봉입니다. 따봉. 다 먹었어? 맛있지? 다음에 또 줄게. 아, 요게 지금 백일홍이라는 그 나무입니다. 요게 이제 학명은 배롱나무라고도 하고, 이제 100일 동안 꽃이 핀다 이렇게 이제 배롱나무라고, 백일홍이라고도 하는데요. 우리 흔히 말하는 건 이제 백일홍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학명은 배롱나무입니다. 이게 나무 표피를 간질간질 하면은 이게 꽃이나 나무가 막 이렇게 흔들린다고 해서 뭐 그런 학명이 있다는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참 좋아하는 나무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나무를 식재를 했는데 이 월동이 안 돼 갖고 여기 좀 잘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추운 지방에는 이렇게 이제 가지를 보온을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흰색인데 흰색 백일홍입니다. 배롱나무. 아, 꽃이 아주 참 이쁘죠. 예. 참 곱습니다. 엄청 이 꽃이 화사하게 폈습니다. 삼손이 다 먹었어? 왜 안 먹어? 그거 내가 먹자. 아, 우리 황돌이가 몸이 아팠었는데 지금 거의 이제 한 80%는 좀 나은 것 같습니다. 뭐, 이거 황돌이입니다. 좀 많이 말랐죠. 이번에 크게 아팠습니다. 황돌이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거야. 예. 예, 뭐.
아, 강진아, 먹어, 먹어, 먹어. 아, 어, 어, 어. 네, 아이들이 요 이제 날고기나 이런 걸 먹으면은 반드시 탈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5차 예방 접종이 끝나는 시기까지는 절대 이제 분유하고 그 아이들 장조아지라는 어떤 그런 어떤 약품, 그 외에는 먹이지를 않습니다. 이거 사료하고 분유만 먹이고요. 아, 너도 나와봐.